And we'll talk to them here. Hello.
Hi.
Hi, uh, what is SUPERLOK?
아, 저희 비엠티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설립된 피팅 밸브 전문 제작업체고요. 어, 그리고 코스닥 상장 기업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삼십 년 동안 이제 이어져 왔기 때문에 축적된 노하우도 많고, 그다음에 지속적인 연구개발 통해서 계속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네. 아, 그럼 가지고 오셨던 그 제품이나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저희가 올해 이제 수소 모빌리티 쇼에 어, 중점으로 출품하고 있는 제품은 네, 이쪽에 이제 어, 중고압용 피-, 피팅 밸브 시리즈거든요.
네. 네. Okay, so let's talk about these particular ones here.
음. 오케이.
네.
그래서 이제 육만 피에스, 네, 육만 피에스아이까지 이제 고압 유체 시스템이 운영되는 제품들인데요.
음. 네. 네.
어, 그 중에 이제 preforming 피팅.
네.
네, 요런 preforming 피팅입니다. Preforming 피팅인데, 요거는 이제 이만 피에스아이까지 이제 고압 수소 라인을 간편하고 이제 효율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이제 네, 피팅입니다.
네. 네.
네.
네. So this is uh, an example of the 한번 더 이, 이 fitting valve 뭐라고 그랬어요?
어, preforming 피팅.
Preforming fitting.
네, preforming 피팅.
네. And these are just different sizes we have here.
예, yes, yes.
네. And uh, and what about this side? What are what are some of the products?
아, 우선 preforming 피팅 설명을 드리자면,
Oh, okay. So tell us how this works exactly.
예, 어, 이, 이쪽으로 이제 튜브가 조립이 되면서 이 안쪽에 있는 이제 double ferrule이 조립, 이제 튜브를 물어서 이제 밀폐하는 역할인데요.
Mm-hmm.
요 자료 화면을 이제 보시면은 잘 아시겠지만, 요 기계에서 이제 튜브를 먼저 성형을 합니다.
네.
요 기계에서 튜브를 성형을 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 튜브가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요 기계로 이제 해서 성형이 되는 거예요. Preformed tubing.
Mm-hmm.
또 요 성형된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요 double ferrule, 요 double ferrule이 이제 요 홈에 조립이 되면서 조, 조립이 되면서 이제 밀, 이제 제품을 이제 유, 밀폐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Uh, so right now we're taking a look at how that particular thing works, what he was talking about earlier, uh, with the pre-fitting to make it uh, fit in with the system.
네. 이 자동 preforming 장비가 이제 튜브를 이렇게 튜브에, 튜브에 이제 성형을 해주고요.
Mm.
미리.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double ferrule 두 개가 이제 너트를 조립하면 밀리면서 요 홈에 이제 미리 성형되어 있던 홈에 조립이 되면서 이제 밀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And now, 네.
그래서 완벽한 밀폐를 만들면서 예, no leakage.
This gives you the perfect sealing right there. 네. No leak at all.
예.
네. Great. Uh, so what else can you show us? 다른 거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음, 이쪽은 이제 instrumentation, 여기 개장용 피팅 밸브고 아까 보-, 보여드렸던 거는 이제 고압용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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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요거는 이제 약간 낮은 저압용에 쓸 수 있는 피팅하고 밸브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저희가 이제 소개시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제품은 저희가 특허 받은 이제 이런 아이 피팅이라고, 예, 아이 피팅인데 이쪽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튜브가 조립이 돼서 튜브가 조립이 돼서 이제 시공을 하게 되는데, 시공을 할 때 그 시공자들이 과조립을 하거나 미조립을 하게 돼서 이제 누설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Eye fitting. 네. 네. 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딱 이 체크링이 딱 터질 때까지만 조립하면 이런 식으로 딱 이게 조립이 완료된,
Oh. Oh, wow. That means it's actually completely uh, sealed off right there.
yes, yes. 그래서 정확한 조립이 가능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누설의 위험도 적어들고 이제 시공 오류로 인한 불량도 적어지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저희가 특허받은 제품이고요.
네.
네.
So thank you so much for sharing this information with us.
Thank you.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